티니핑 국기나라 협동력 있는 티니핑 마을. 안녕, 나는 발레핑이야. 여기 대장이지. 이거는 우리 협동력 있는 티니핑 마을 국기명이야. 잘 부탁해. 나는 부모님 있어. 소개할게. 자, 이 사람은 우리 엄마 소원핑이야. 그리고 이 사람은 우리 아빠 미더핑이지. 초코볼을 엄청 좋아해. 자, 그럼 가볼. 깍! 엄마! 괜찮으세요, 엄마? 응, 괜찮아. 몸이 조금 아파서. 소원핑, 정신 차려. 괜찮아요. 영차. 소원핑이 아프세요? 네, 지금 병원에 가려고 발레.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좋아. 감사합니다. 영차, 영차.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서 오세요. 행복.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우리 소원핑 좀 고쳐주세요, 미또. 알았어요. 행복. 여기 높이세요, 행복. 네, 곧 수술실로 갑니다. 네. 자, 수술실로 갑니다. 네. 핫, 둘, 핫, 둘, 핫, 둘. 거의 다 왔어요, 행복. 다 왔어요, 행복. 와. 철커덕. 뭐 하세요, 미또? 빨리 치료 안 해요, 미또? 불이 켜야지. 밝으니까 치료하죠, 행복. 딸깍. 와, 진짜 불이 켜졌네. 철커덕. 뭐 하세요, 발레? 빨리 하세요, 미또. 오자.
자, 치료하겠습니다. 야. 자, 마취 시작합니다. 야, 무서워. 야! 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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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롱. 자, 본격적으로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수술부터. 야, 야. 자, 수술이 끝났고요. 자, 그 다음 이걸 발라줄게요, 약을. 엑스레이 찍는 거 맞아요? 맞아요. 발라진 몸을 찍을 수 있어요. 몸을 볼까? 찰칵! 뚜둥! 병 이름은 호통병이군. 결과는 그렇군. 뭔데요, 소원? 결과는 다 부러지고 이름은 호통병이네. 네, 소원? 결과를 알려주러 가볼까? 네, 좋아요, 소원. 다 끝났어, 발레. 다 끝났어, 믿어.
네, 다 끝났어요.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응. <gasps> 아직이참 행복? 호통병이 뭐예요? 깨. 응? 몸이 약해져가지고 좀 쉴 수 없다는 말이야. 뭐? 야! 괜찮아, 믿어? 이런, 침실에 가야겠어요. 응. 괜찮아, 믿어? 응, 괜찮아, 소원. 안내방송 드립니다. 지금은 아침 식사여서 밥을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아침 시간이어서 밥을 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져올게, 믿어. 소원핑씨, 소원핑씨. 복숭아 마카롱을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럴 줄 알고 믿어. 우산을 들고 왔지, 믿어. 히. 요호. 자.
네.
들고 가면 되나? 안녕하세요, 준혜.
네?
준혜핑. 믿어. 미다핑.
네.
준혜. 여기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 믿어. 응, 준혜. 제가 같이 끌고 갈게요, 믿어. 감사합니다, 준혜. 도착했어요, 믿어. 그래. 알았어. 행복. 아차. 당신들 거도 마카롱 할게요. 눈에 그럴 필요는 없는데, 행복. 감사합니다, 행복. 네. 우샤! 소원핑 믿어!
누가 소리 지르는 거요, 소원. <laughs> 마카롱 왔어요, 소원핑씨. 아, 네, 감사합니다, 소원. 냠냠냠냠. 와, 맛있다, 소원. 맛있어요? 나 한 입만 믿어. 안 돼, 소원. 나 한 입만 발래. 좋아, 소원. 냠냠냠. 와, 진짜 맛있다. 발레. 너무해. 믿어. 아, 소원. 저기요, 좋네. 깜짝. 마카롱 왔어요, 좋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좋네. 아, 배고파. 나도 먹어야지, 좋네. 이제 밥 다 먹었으면 피검사하러 가요. 아야, 네. 잠시 후. 손 내밀어봐요. 네, 소원. 뭐하게요, 소원? 피검사요. 야, 피검사 싫어. 소원핑 도망가지 마. 믿어. 아, 하기 싫단 말이야. 소원. 자, 하겠습니다. 네, 소원. 꾹. 야! 응, 아파요. 반창고 붙여줄게요. 반창고가 엉터리야, 소원. 괜찮아요. 자, 그럼 가도록 할게요. 네. 어두워지기 시작했어, 발레. 빨리 자야겠어, 발레. 그러자, 믿어. 영차, 영차. Good night. 잘자, 발레. 다음에 또 만나요. 세근, 세근. 꽉! 잘 잤다. 이제 본격적으로 TV나 보실까요? <laughs> 우리도 TV 봐야지. 안내방송 드립니다. 네? 소원핑씨, 소원핑씨, 나가도 됩니다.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퇴장이다, 소원. 훗, 발레. 안녕히 계세요. 응, 몸 조심하고. 네.
우리도 안내방송하지 믿어. 협동력 있는 티니핑 마을 여러분, 지금부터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무슨 투표인지 모르겠죠? 무슨 투표냐면 대장 뽑기! 왜냐하면 발레핑이 수원핑 때문에 쉬어야 될 것 같아서 뽑습니다. 성격, 아니 색깔대로 하겠습니다. 믿어. 아차! 그리고 발레핑 말씀 해주시겠어요? 믿어? 여러분, 지금 수원핑이 호통병에 걸려가지고 제가 돌봐야 할 것 같아요, 발레. 저랑 같은 핑크색 분이 하도록 하겠어요. 줄 서서 차례차례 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키티. 저는 키티핑이에요, 키티. 누구든 모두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 키티. 썰렁. 휘. 그게 다예요, 미또? 네, 다예요, 키티. 점점점점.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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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안녕하세요, 좋아. 저는 친절함이 주고 싶어요, 좋아. 그것도 다예요, 미또? 네, 다예요, 좋아. 다음 미또. 안녕하세요, 준혜. 저는 선물을 주고 싶어요, 준혜. 모두들 잘해 뽑아주세요, 준혜. 잘했어요, 미또. 와! 네. 안녕하세요, 아야. 저는 아야핑이에요, 아야. 모두에게 감동을 주... 아! 해롱, 해롱, 해롱. 잉. 바닥이 내 얼굴이 콩 했다, 아야. 자, 다음 미또. 안녕하세요, 공주. 저는 공주예요. 저를 모두 다 뽑아주세요, 공주. <laughs> 다음. 제가 여기의 대장이 된다면 맛있는 것을 마음껏 줄게요, 방글. 맛있는 거 먹으면 해로워요. 들어가세요. 네, 방글. 안녕하세요, 원더. 저는 히어로 원더핑이에요, 원더. 모두에게 감동을 주고 싶어요, 원더. 저는 여러분들을 다 구해주고 여기 든든한 대장이 될 거예요, 원더. 저를 꼭 뽑아주세요, 원더. 와, 잘했다, 잘했어. 자, 여러분, 이제 특별학과 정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대장은 당연히 나겠지, 공주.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면 당연히 나야, 공주. 오호. 과연 우리 애들이 대장은 누구일까요? 2탄에서 계속 봐요. 안녕!